오늘은 병원에서 시행하는 워크샵이 있어서 남양주로 이동을 합니다. 오후 4시 반까지 가야 되는 거라 시간이 좀 있어서 카페에 좀 이따 가려고 합니다.
근데
와, 이거 어떻게 사이즈.
이거랑 비교해줘.
라운지 카페 왔습니다. 카페. 베이커리. 먹어야겠는데? 그러네.
진짜 링크 보내줄게. 진짜 좋아. 운동할 때 있잖아. 그 앞에 저기 뭐야, 애기 모델하고 하는 데서 연락 오면 어떡해? 이러더니 <laughs> 나중에는 나한테 사진을 막 보내주는 잠깐 기다려봐.
빨리 여기 깜짝이야.
맛있겠다. 나 진짜 잘 찍은 거.
런닝맨이요? 런닝맨 뭐야 이거?
아, 맞아. 이거 런닝맨 했던 데라고 나 봤어.
아, 진짜? 여긴데?
은행나무 가든? 이쪽인가 봐.
여기 들어가는 거? 그죠?
그런 거 같은데? <gasps> 뭐야? 이거 맞는 거 같...
어? 아, 어?
어.
니가 손 흔들어.
우리의 대찬 찍어줘.
안 해, 안 해.
내가 아까 찍었어. 확대해서.
아, 그랬어?
내가 3배 확대해서 찍었어.
아, 안녕하세요.
하고 방은 알아요?
아니요, 저희 지금 와가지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간?
실시간? 아, 찍고는 있는.
실시간 아니에요.
아니야?
네? 아, 네.
네.
아, <laughs> 네, 아니요.
안녕 한번 해주세요, 원장님.
빨리 실시간.
저 이제 400명 넘었어요. 네, 시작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너 빨리 지금 오늘 한 거 좀 해봐.
얼굴 놔도 돼요, 원장님?
상관없지, 우리 병원은.
정말요? 네, 아,
옷, 아, 저기, 아, 옷 안 자고 가나?
네.
왜 방이 없지?
네, 저 일단 저녁에, 네, 맞아요.
아, 올라가.
안 자고 가요.
저희, 네네.
그러면 여기 있어요. 지금 어디다 좀 놀 데가 애매하네? 젖은 거라.
근데 너는 빨간색이야?
왜?
나는 파란색인데?
진짜?
뭐야? 이거 그냥 랜덤인가?
그거 같은 걸로 타려고 해.
응?
그렇지 않아?
이따 물어보자.
같이 상 받아야 되는데 무슨.
그니까.
아니 오늘 뭐든 받아야 되는 거 아니냐 너 지금? 응, 나오고 있어. 어, 내 핸드폰. 이거 내 핸드폰 어떻게 들고 가지?
응? 그냥 들고 다녀야지 뭐. 따라라란따. 미경이는 이 블루팀이 마음에 안 들어서 옷을 바꾸러 갑니다. <laughs> 이거 싫어. 이거 싫어.
빨리 가야겠다.
잘가 미경.
자, 빨리 와주세요.
너무 춥더라. 중간에.
그새 정도 왔나 봐.
추가로 들어서.
오늘 되게 좋은 날씨죠? 구름은 좀 있지만 그래도 더운 곳보다 좀 시원한 데서 오늘 워크샵을 하게 돼서 기쁩니다.
모르는데요? 뭐야? 몇 년생이야? 몇 년생이야? 어? 이거 해야죠, 이거.
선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각 팀의 그리고 원활한 게임 진행을 도와줄 스텝이 두 명씩 배정이 되어 있으니 게임 중간중간에 도움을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창팀 꼭 열심히 해서 1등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화이팅!
나이는 제일 많지만 제일 열심히 하겠습니다. 경팀 화이팅!
네, 제가 원장님께서 입니다. 자, 손 말씀하시고, 자, 준비 다 게임 이해하셨죠? 준비!
오! 과연.
그리고 각자 팀 자리로 돌아가 주시고요.
하리쌤 안녕.
여기 나와주시고 도와주세요.
와, 무섭다.
아, 준비하지 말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자, 조끼 반납해 주시고 감기 걸리기 전에 빨리빨리 들어가서 물기 닦고 나오세요. 자, 다들 고생했어요.
이거 동영상이에요?
네, 동영상이에요.
아니, 그 사진
아, 여기서 캡처해서 드릴게요.
식탁지에다가 다 모아 남은 거는.
하나, 둘.
옷 갈아입어야 될 사람들 빨리빨리 가서 옷 갈아입어.
제일 예쁜 컷으로 캡처해서 드릴게요.
감기 걸리지 말고.
<laughs>
저기? 우와.
이거는 진짜 이건 찍어야 돼. 추러스, 아.
아니, 어묵.
저리, 저리.
떡볶이도.
떡볶이는 이쪽에서 갖고 가시면 되고요.
네, 바로 가져가면 되는구나. 너무 추운데, 근데?
근데요?
야, 맛있는 거 봐.